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아주 매주 일요일 얘는 또 호랑나비의 주인공 김흥국의 들이대 스포츠. 아, 뭐 할 얘기 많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호랑나비가 펄펄 날 것 같은데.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김흥국입니다.
아이고 김흥국 씨, 아이고 김흥국.
아이, 호랑나비, 예.
<laughs> 야, 나오네 나와. 근데 아직은 호랑나비가 안 나왔잖아요.
또 벌써 다 지고, 날씨 이제 바람, 꽃바람 불지만은 봄바람, 아유, 기온이 올라가서요.
예, 예.
이제 애벌레 잠자고 있는 호랑나비들이 이제 다 이제 날아다닐 거예요. 이제 비닐하우스에 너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조금 있으면 호랑나비가 펄펄 날 것 같은데 난리 나는 거야.
아, 이거 전국에 난리 나죠.
그리고 지난번 그 우리가 4월 9일, 야, 김흥국, 손흥민 선수, 야, 같이 흥자가 들어가네. 손흥민 선수 100호 골, 이거 대단한 거 아니야, 이거?
예. 아, 그럼요. 거의 집안이죠.
<laughs> 완전 집안이야. 흥자 들어간 집안. 야,
예, 저도 개인적으로 유튜브 보는데 거기서 그런 얘기했어요. 백호골 저기 터지는 날, 흥민이는 백성을 흥하게 하고 흥국이는 나라를 흥하게 한다.
예, 예. 아, 그렇구나. 야,
예. 야, 흥민아 고맙다. 나 흥국이야. 야, 어떻게 대한민국 최초로, 아시아 최초로 그 영국 EPL 프리미어 리그 그 세계적인 무대에서 100호 골을 달성할 수 있냐.
그럼.
이건 축구의 전설이고 레전드고요. 이거 역사예요.
이게 역사지, 역사예요.
아무도 이 기록을 못 깰 거예요, 아마.
막, 못 깨지, 못 깨지. 이게 뭐, 야, 맞다.
네네.
그, 김흥국이니까 국가를 <laughs> 하경하네. 예.
그리고 제가 그거 최동철 박사님도 아시겠지만 제가 집계 한 게 7년 7개월 만에 그 럭키 세븐 7번 선수가 100호 골을 달성을 한 거예요.
예. 맞아요. 7년 7개월 만에. 예, 예. 예, 맞아. 야, 김흥국 씨, 난 그 기록을, 그 아는 거.
네네.
이게 사실 김흥국 씨가 그런 거를 역시 축구인이야. 근데 그거 보고 놀라서 그거 아는 사람이 없거든요.
아, 별로 없죠.
없어. 200,
거의 대충 8년 하죠. <laughs>
그렇지, 대충 8년이지. 그러니까 김흥국 씨가 2015년에 그 레버쿠젠에서 독일에서 그 이 400억 원으로 지금 토트넘으로 왔을 때 첫 번째 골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첫 번째 경기, 첫 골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때예요.
예.
그리고 이번이 100번째가 프리미어리그 그 260번째 경기 100호 골이거든.
네네네네네. 예.
이거.
아유, 정말 정확하십니다.
예.
존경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리그컵도 있고, 뭐 FA컵도 있고, 유럽 챔피언스 리그까지 해가지고 42골로.
예.
거기에. 예?
예, 예.
야,
그리고 그 집계가 정확하게 얘기했습니까? 왼발은 몇 골이고 오른발 몇 골이고 또 머리 헤더가 몇 골이고 저기 뭐 페널티킥이 몇 골 이거 다 정확하게 집계가 됐습니까?
다 알아? 아, 그럼요. 그 오른발로 55골, 왼발로 41골, 헤딩으로 한 골, 4골, 그 다음에 페널티킥은 한 골.
오. 야. 예, 예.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예.
존경합니다.
그리고 그 함부르크에서 이제 20골, 2010년 18살 때, 그 다음에 2013년에 레버쿠젠에 가서 29골, 어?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400억 원 받고, 그때 이 포체티노 감독이 데려온 거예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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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유럽 축구에서 191골에, 그 다음에 그 A매치 국가대표로 110경기에 나와서 37골을 집어넣어.
네네. 야, 그러니까 이게, 예, 예, 양발 쓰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예. 아, 그럼.
손흥민 또 존이 있잖아요. 페널티 그 바깥에.
아, 그럼요.
그 존에서 왼발에 걸리거나 오른발에 걸리면 그 감아, 그 스핑 해가지고 돌려서 그 수비 골키퍼는 보고 먹는 거야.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맞아, 그거 못 잡아내. 야, 그 우리 저 김흥국 씨가 그 장면을 현장에서 봤으면 어떤 모션이 나왔을까?
저는 뭐 흥분의 동안이지만은 옛날에 그 월드컵 응원 다닐 적에 대한민국 골 넣으니까 운동장 뛰어 들어가려고 그랬어요.
예.
그런 마음이고 아마 거기서 호랑나비 춤을 췄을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태극기 흔들면서 깽가리나 손흥민 선수 팀 토트넘에 가서 현장 가서 응원하고 싶은데 근데 이 아버지 가족들은 왜 연락이 없는 거죠?
호랑나비. 어, 어. 예. 맞아. 하, 그게 없어요?
아, 이게 참, 아니 나만큼 대놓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요? 좀 한번 초청해야 되지 않나요?
그럼.
가족이 저를?
맞아. 그 선우경 씨가 그 조금 외부 <laughs> 이렇게 근데 그
아니 그분은 사람 잘 안 만나요? <laughs>
잘 만나지 않아.
아, 그래요?
어, 아, 철저하게 관리, 뭐 제가 잘 알죠.
철저하게 관리하는군요.
고등학교 때 그 축구 선수였고 춘천고등학교 나왔고 83년에 그 이 정 예, 그때는 그 이풍길 감독이라고 춘천고등학교 감독일 때 돌아가셨어요.
춘천이잖아요. 네. 박정우 감독. 예. 예, 예. 아, 이풍길.
이풍길 돌아가셨고 83년에 그 시도대항 축구 대회 때 결승전에서 그 대구의 대림고등학교하고 대결했어요.
네네네.
그때 1대3으로 결국은 춘천고등학교가 지고 결국은 준우승을 거뒀는데, 그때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흥민 선수가 축구 선수였어요.
이야.
그때 이주일 선배가 한참 날릴 때야.
아, 이주일 선생은 뭐 축구 진짜 잘하셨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응원하고 그랬어.
아, 제가 존경하죠.
야, 그때는 KBS하고 MBC밖에 없을 때예요.
아, 두 개 방송이죠. 예, 맞습니다.
야, 그때 나도 날렸지, 사실은.
아, 최동철 박사님 스포츠 1호인데요.
스포츠, 그때.
뭐.
<laughs> 그때 앵커의 꿈은 매일같이, 야.
대단한 분이고. 아니, 손흥민 가족이 좀, 영국으로 좀 저를 초대해서 같이 응원하고, 현장에서 응원 한번 해야죠.
예, 예. 예, 예. 아, 그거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응?
네, 아, 가고 싶죠.
가고 싶잖아요. 야, 야, 그래 내가 보면서, 야, 우리 김흥국 씨가 이 100호골 들어갔을 때 그 어떤 모습일까?
네.
그 생각이 눈에 참 그려지던데. 응?
아, 저는 뭐 잠을 못 잤고요.
예.
정말 자랑스럽고, 저 개인적으로 동료 선수들이 어시스트를 빨리빨리 안 해줘가지고, 저는 손흥민 선수 언론에 나오는 거랑 달라요.
예. 맞아요. 그런 게 있었어.
부진이다.
예.
몸 상태 안 좋다. 저는 그렇지 않아요. 이제 콘테 감독이 아웃됐지만은 그 몇몇 선수 보면 알아요.
예, 예.
저도 축구를 해봐서.
그렇지, 그렇지.
그 패스 할 타임에, 어시스트 할 타임에 안 주니까, 아, 흥민이가 이제 돌아버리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아, 믿고 줘라. 난 자신 있다. 골 넣을 수 있다. 아, 근데 그런 거를 자꾸 접어버리고 다른 선수를 줘버리니까 그래서 슬럼프에 빠진 거지 절대 전 부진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예. 맞아요. 근데 이번에 페리시치 선수가 이제 어시스트를 해줘가지고 지금 오른발로 감아차는 게서 이제 들어간 거 아니겠어요? 전반 10분에?
그 친구는 사실은 안 좋아요.
맞아요. 글쎄. 예.
웬일로 줬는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보면 그냥 마지못해 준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래?
예, 예.
<laughs> 야,
그래서 뭐 오른발 톡톡 한두 명 제끼고 가면는데 뒤에 사실 그 5번 그 친구 누구예요?
예.
그 친구가 야, 때려, 때려.
예, 맞아.
야, 자신 있게 때려.
그랬어. 예, 예.
그게 더 중요해요. 그 선수가 손흥민 선수 그 좋은 그 자리에 좋으니까 뒤에서 볼 적에 야, 때려 감어.
예. 아, 맞아.
그러니까 거기서 자신 있게 감아버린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10분 만인가 집어넣은 거 아니에요.
예, 맞아요. 그 김흥국 씨 골 안에 또, 야, 예, 그 손흥민 선수의 100호 골은 정말 이건 뭐 아시아 선수는 최초고요.
네네네.
그리고 2주의 팀에 이 3-4-3에 거기에 들어갔더라고요. 아, 이게 뭐 사실은 100호 골이라는 건 대단한 거 아니겠어요?
아, 그럼요.
예.
세계의 34번째라 그러는데, 제가 볼 적에 계속 그 동료 선수들이 믿고 밀어주면은, 어시스트 해주면요.
네, 네. 예, 예.
지금 5골, 10골 더 나게 되면은 저 호날두도 제끼고 그냥 막 기록을 막 세울 거예요, 아마.
예. <laughs> 야, 그런데 김흥국 씨, 근데 이게 손흥민 선수가 뭐 사실은 작년에만 해도 뭐 사실은 그 프리미어리그 득점왕도 차지하고 뭐 푸스카상도 받고 그랬는데, 이게 한 번도 그러니까 그 성인 무대에 이게 세 번째 팀이거든요.
네. 아, 그럼요. 예. 네네.
함부르크, 레버쿠젠, 토트넘인데 한 번도 우승컵을 안질 못했어.
네네. 자, 맞습니다. 예, 그게 좀 아쉽죠.
예. 아쉽죠. 그러면 그 김흥국 씨가 그 이 손흥민 선수의 매니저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예요?
저는 사실은 이번에 카타르 월드컵 때도 그 마스크 때문에 시야 가려서 자기 기량을 못 펼쳤지만은 마스크 없었으면 아마 카타르 월드컵에서 세계 최고의 선수가 됐을 거고, 제가 아버지 입장이면, 매니저 입장이면은 토트넘 팬들이 또 구단에서 손흥민 선수를 안 놔주는 모양인데 더 센 구단, 비싼 거기에 가면은 반드시 우승합니다.
2025년 끝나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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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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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볼 적에.
예. 그렇지. 우승컵이 없어. 그 우승.
예, 토트넘 팀 상황이 그냥 승률로 따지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 그 정말 더 비싼, 더 엄청난 선수 있는 구단으로 가면요.
예. 예.
메시, 네이마르, 음바페, 같은 소속팀에 뛴다고 생각해봐요.
예. <laughs>
그럼 바로 우승이에요, 손흥민 선수.
야, 김흥국 씨를 유명한 해설자로 그 인정합니다. <laughs> 아이고 참, 김흥국 씨를.
아, 저도 보는 눈이 있습니다.
아, 김흥국 씨를 해설자로 쓰면, 제가 해설을 그 우리 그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축구니 농구니 뭐 이런 걸 좀 하려고 그래요.
네.
그럴 때 그 우리 김흥국 씨를, 예, 이제는 좀 정철의 스포츠 엑스파일을 뭐 이 토론회도 했습니다만 이제 특강도 들어가고 이제 아주 여러 가지 그 이제 이 콘텐츠를 구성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축구는 해설은 김흥국 씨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게 바빠지네요. 이거, 아, 호랑나비 바빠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아유, 뭐, 예.
계속.
하, 역시 김흥국 씨가 뭐 축구, 뭐 곧 초등학교 때 축구 뭐 선수였다니까요. 뭐 전문가적인 그런 식견을 가지고 있어요. 아, 뭐 재미있고 말이죠. 스포츠는 재미있어야 되거든요. 아, 이런 점에서 김흥국 씨하고 얘기를 하면은 하여튼 시간 가는 줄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조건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십시오.